안녕하세요, 나수지입니다. 지난해 대형주 중심으로 급등하던 증시가 과열 아니냐라는 경고가 곳곳에서 나오고 있죠. 어, 그래서인지 새해에는 많이 오른 대형주 대신에 이 중소형주에 주목해야 된다라는 분석도 자주 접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중소형주 장세가 올 때라는 주장의 근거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렇다면 중소형주 장세가 올 때 높은 수익을 낼 수 있는 이티에프에는 뭐가 있는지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전 세계 주식시장이 지난해부터 계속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어, 초기에는 뭐 언택트주, 빅테크주 중심의 대형주가 증시를 이끌었지만 요즘에는 조금 다릅니다. 중소형주 수익률이 빠르게 반등을 하고 있는 건데요. 미국 시장의 주요 지수 상승률로 이 현상을 한번 살펴볼게요. 이 주요 지수를 비교하기 전에 어, 나스닥 백, 그리고 다우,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은 그래도 조금 익숙하실 텐데 이 러셀 이천 지수는 약간 낯설게 느껴지실 것 같아요. 이 러셀 지수가 뭔지부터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러셀 지수는 에프티에스이라는 지수 사업자가 만든 지수인데요. 이 러셀 지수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종목 수에 따라서 러셀 삼천, 그리고 러셀 이천, 그리고 러셀 천 이렇게가 있는데요. 러셀 삼천은 미국 증시 상장사를 시가총액 일 위부터 삼천 위까지 모두 담은 지수입니다. 이 구성 종목 수가 엄청나게 많죠. 미국 상장사 주식의 구십팔 퍼센트를 담고 있어서 시장 전반에 투자하는 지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 삼천 개 가운데서 일 위에서 천 위까지 시가총액 상위 천 개 종목을 담은 게 러셀 천이고요. 나머지 천일 위부터 요 삼천 위까지 담은 게 러셀 이천입니다. 러셀 지수 시리즈 가운데서 가장 유명한 게 요 러셀 이천이고 미국 증시 중소형주에 투자하는 대표 지수입니다. 요 나머지 나스닥 백, 뭐 다우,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에 대한 설명은 요 영상에 자세히 설명을 했으니까 참고해 주세요. 나스닥 백, 그리고 다우, 에스앤피 오백, 그리고 러셀 이천 지수의 수익률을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먼저 지난해 사월부터 지난해 시월 말까지 수익률 그래프입니다. 나스닥 지수가 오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내면서 돋보였고, 그 다음이 러셀 이천 지수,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다우 지수 순이었습니다. 그런데 지난해 시월에서 십일월 정도에 한 차례 증시가 잠시 쉬어가면서 이 상황이 바뀝니다. 중소형주 중심의 러셀 이천 지수가 다른 지수 상승률을 압도하기 시작한 건데요. 요 지난해 사월부터 최근까지로 기간을 넓혀서 보면 러셀 이천 지수가 백 퍼센트가량 수익을 내서 압도적이고요. 어, 나스닥은 칠십 퍼센트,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이 오십 퍼센트, 다우지수가 사십육 퍼센트가량 오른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요 십일월 이후에 중소형주 지수인 러셀 이천 수익률이 이렇게 좋았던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 중소형주가 주목받은 가장 큰 이유는 이 경기가 회복될 것이라는 기대 때문입니다. 요 경기가 회복될 때는 성장주보다는 가치주, 그리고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가 주목을 받습니다. 지금 글로벌 경기는 코로나로 직격탄을 맞은 지난해 일 분기 이후에 이제 완만하게 회복하는 흐름이죠. 여기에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대규모 재정정책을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정부가 돈을 풀어가지고 경기를 회복시키겠다라는 건데요. 글로벌 기업이 많은 대형주와 비교했을 때 이 중소형주에는 내수 관련 기업이 많습니다. 그만큼 미국 내수와 경기 회복의 영향을 직접적으로 받을 수 있는 게 미국 중소형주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네요. 또 이 시중금리가 지금보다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는 것도 이 아이티 대형주 중심의 성장주보다는 가치주가 더 많은 중소형주가 잘 나갈 것이라고 예상하는 이유입니다. 이게 약간 어려운 얘기긴 한데요. 이게 주식을 살 때 우리는 이 기업이 미래에 얼마나 많이 돈을 벌 수 있는지를 생각을 합니다. 뭐 테슬라를 예로 그냥 들어볼게요. 우리는 이 기업이 당장 내년이 아니라 어, 십 년 뒤 그리고 이십 년 뒤에 어떤 기업이 될지를 상상을 하면서 이 주식을 삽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 테슬라가 어, 십 년 뒤에 뭐 천조짜리 기업이 될 거다라고 예상을 한다면 요 십 년 뒤 천조의 가치를 현재는 얼마로 계산을 해야 될까요? 십 년 동안의 금리만큼을 복리로 따져서 계속 깎아야 현재의 가치를 알 수 있겠죠. 이게 은행에 우리가 백만 원을 넣어두었을 때 십 년 뒤에는 매년 복리로 이자가 붙어서 돈이 불어나는 것과 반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보통 우리는 가치주보다 성장주에 투자할 때 더 먼 미래를 상상하면서 투자를 합니다. 금리가 올라갈수록 성장주의 현재 가치는 더 뚝뚝 떨어질 테니까 이 성장주보다는 가치주와 중소형주가 주목받을 수 있는 환경이 되는 거죠. 미국 중소형주가 더 좋아질 것 같다라는 데 동의를 하셨다면 이제 투자하는 방법을 알아야겠죠. 이 중소형주에 투자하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이티에프를 활용하는 겁니다. 구글, 페이스북, 뭐 넷플릭스처럼 우리에게도 친숙한 미국 대형주와 달리 이 중소형주는 이름부터도 좀 낯설고 또 그만큼 정보를 접하기도 어렵습니다. 개별 개별 기업의 내용을 파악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차라리 이 중소형주를 한꺼번에 묶어서 투자를 하자라는 건데요. 국내에 상장한 이티에프 가운데 러셀 이천을 추종하는 이티에프는 한 개입니다. 삼성자산운용의 코덱스 미국 러셀 이천 괄호하고 H 이티에프인데요. 이 이티에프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러셀 이천 지수를 따라갑니다. 그리고 역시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요 끝에 H가 붙어 있죠. 이건 환헤지를 했다라는 뜻입니다. 어, 원달러 환율의 영향을 받지 않고 지수 자체의 수익률만큼만 움직인다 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상품의 수수료는 연 영 점 사오 퍼센트입니다. 어, 약간 아쉬운 점은 이 시가총액이 이백칠십억 원 정도로 작고 또 그만큼 거래대금도 하루 평균 구억 원 안팎으로 크지 않다라는 점인데요. 그래도 국내 증시에서 요 러셀 이천 지수에 투자하고 싶다라는 분들이라면 투자를 고려하실 수 있는 상품입니다.
미국에는 러셀 이천 지수를 추종하는 더 다양한 이티에프들이 상장해 있습니다. 러셀 이천 지수를 추종하는 대표적인 이티에프는 블랙록이 운용하는 아이셰어즈 러셀 이천이 있습니다. ticker명은 아이더블유엠인데요. 같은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로는 뱅가드의 브이티더블유오가 있습니다. 이 두 상품 모두 기초지수가 같으니까 수익률은 거의 똑같이 움직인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다만 펀드 규모는 아이더블유엠이 육백사십억 달러, 그리고 브이티더블유오는 삼십육억 달러입니다. 당연히 거래량이나 거래 체결 속도도 규모가 훨씬 더 큰 아이더블유엠이 유리하겠죠. 근데 이렇게 규모가 차이가 날 때는 보통 더 작은 이티에프들이 수수료가 더 싸요. 투자자들을 더 유인하려는 거겠죠. 이 아이더블유엠은 수수료가 연 영 점 이 퍼센트고요. 브이티더블유오는 절반인 연 영 점 일 퍼센트입니다. 나는 좀 거래하기 편하고 호가도 더 촘촘한 대형 이티에프에 투자를 하고 싶은지, 아니면 조금이라도 돈을 아끼도록 이 수수료가 적은 이티에프에 투자할지를 따져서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수를 정방향으로 투자하는 거 말고 좀 더 고위험 그리고 고수익을 노리는 투자자시라면 어, 레버리지 상품도 미국에는 상장을 해 있습니다. 국내 증시에는 이티에프가 지수의 두 배의 수익을 내는 레버리지 상품이 있지만 그 미국에는 지수의 하루 움직임의 세 배 그리고 뭐 네 배까지도 수익을 내는 레버리지 상품들도 있는데요. 두 배짜리 러셀 이천을 추종하는 상품은 유더블유엠이 있습니다. 레버리지인 만큼 운용사가 뭐 하는 일이 더 많겠죠. 그래서 수수료도 더 높아서 연 영 점 구오 퍼센트입니다. 또 세 배짜리 레버리지로는 유알티와이와 티엔에이가 있는데요. 어, 여기선 티엔에이가 규모는 더 크지만 운용보수는 유알티와이가 영 점 구오 퍼센트 그리고 티엔에이는 일 점 일이 퍼센트로 이 유알티와이가 더 쌉니다. 어, 여기서도 규모가 더 작은 이티에프는 운용보수가 더 싸다는 법칙 아닌 법칙이 드러나네요. 이렇게 대형주를 제외한 중소형주에만 투자하는 게 아니라 나는 아무래도 중소형주는 주가 등락폭이 크니까 이 시장 전체를 따라가면서도 중소형주 국면에서 조금 더 높은 수익률을 내고 싶다라는 분들이라면 대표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 중에서 동일 가중지수 이티에프를 투자 대상으로 고려해 보실 만합니다. 이 동일 가중이라는 건 이티에프를 만들 때 종목을 어떤 비율로 담을까 뭐 이런 건데요. 이 보통은 시가총액 비중으로 시총이 큰 종목은 더 많이 담고 그리고 작은 종목은 더 작게 담는 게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어떤 이티에프는 이 시가총액에 상관이 없이 종목을 모두 똑같은 비중대로 담습니다. 이걸 동일 가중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종목을 똑같이 담으면 시가총액 비중대로 담았을 때보다 대형주보다는 이 중소형주가 수익률에 미치는 영향이 더 커지겠죠. 예를 들어 나스닥 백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를 살 때는 이 나스닥 백 지수를 그대로 따라가는 큐큐큐가 아니라 어, QQEW 그리고 큐큐큐이처럼 동일 가중 지수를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어, 실제로 이 최근 일 년 기준으로 수익률을 따지면 그냥 큐큐큐가 앞서지만 시점을 최근 삼 개월로 좀 좁히면 큐큐이더블유나 큐큐큐이가 더 높은 수익을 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대표 지수를 동일 가중으로 구성한 이티에프를 또 간단히 소개를 시켜드리면 이 에스앤피 오백의 동일 가중 이티에프는 인베스코가 운용하는 알에스피가 있습니다. 운용보수는 영 점 이 퍼센트, 그리고 ETF 규모는 백구십억 달러입니다. 여기서도 이 최근 일 년 수익률은 그냥 에스앤피 오백을 시가총액대로 추종하는 SPY ETF 수익률이 더 높지만 이 최근 삼 개월을 보면 알에스피의 수익률이 더 높다는 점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마지막으로 다우존스 지수는 원래 태생부터 동일 가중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패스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중소형주 장세가 펼쳐질 때 조금 더 수익률이 유리한 이티에프에 대해서 다뤄봤는데요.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